일상티비입니다. 네, 오늘은 저번에 범버카를 얻기 위한 도전 일 편 있잖아요. 그거는 일 편만 있던 거고요. 이번에는 진짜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 자, 그리고 이 범버카는요, 어, 있는 사람은 알다시피 자기가 그냥 운전할 수 있어요. 지, 자기가 할 수 있는 대로 움직일 수 있어요. 봐봐요. 소리 나면은 이렇게 움직일 수 있어요. 이렇게. 그러면서 받고 그럴 수 있어요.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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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그리고 이걸 잡을수록 숫자가 늘어나는데, 저는 지금 세 번 쳐가지고 그런 거고요. 이분이 지금 몇, 저보다 많이 쳤네요. 네, 그래서 끝나고요. 이러면서 놀이기구가 끝납니다. 이러면서 이러면서 놀이기구가 끝나고, 끝나면은 이제 끝나면은 가만히 있게 되는데, 그때 다시 자리가 다시 원래대로 돌아옵니다. 흐트러진 자리 있잖아요. 그게 다시 돌아옵니다. 이 부분은 현실 같지가 않은데 뒤로 한번 박으면은 이렇게 숫자가 나타나게 되는데, 애들은 뭐 고수네. 애들은 범퍼카 고수네요. 채, 뭔가 그 에이아이니까 에이아이다 보니까 이렇게 뒤에도 이렇게 숫자가 뜨게 되고요. 이렇게 십삼, 십오, 음, 십, 전 지금 사. 아니 무슨 에이아이가 나보다 잘해. 어쨌든 이렇게 제작자님이 아주 잘 만들어 주셔가지고 이렇게 하면서 범버카를 리뷰하는데요. 실제 범버카를 보면은, 네, 범버카를 보면은 실제 범버카처럼 불이 나지 않고 불은 안 나는 게 그게 아쉽습니다. 이렇게 봐봐요. 없어지죠. 여기 범버카, 범버카가 음, 이렇게 이렇게 생겼는데, 이때 박으면은 여기에 숫자가 한 개씩 올라가요. 그리고 여기에 있는 이거 갈고리 같은 거, 뭐 이런 전기 뭐 어쩌고저쩌고 어쨌든 이것도 있고, 철조망도 잘 있고, 바닥도 진짜 어, 비슷해요. 그럴싸해요? 바닥. 네.
여기 이제 인기, 인기 놀이기구 될 것 같은데요? 인기 놀이기구 될 것 같아요. 제 예상으로는 곧 있으면은 방금 열은 거거든요. 방금 오십이 돼서 이 정도 돼요. 그리고요, 여기에 회전근개, 제가 이거 예전에 얻었고요. 그리고 지금 보면은 범버카 타는 사람들이 조금 많아졌어요. 네, 이 범버카 운전대도 그럴싸하고요. 다니는 것도 그럴싸해요. 그렇지만 아쉬운 점, 불이 안 난다는 점입니다. 불이 안 난다는 게 아주 아쉬운 점이에요. 네, 아주 아쉬운 점이죠. 세 명. 언제 올까요? 저는 사람만 기다리겠습니다. 저는 쓰레기 같은 거 안 기다려요. 쓰레기통이 있거든요. 있어요, 쓰레기통. 이렇게 와서 앞으로 쭉 직진하면은 재밌는 범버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앞으로 쭉 직진하면 아주 아주 음, 재밌는 범버카가 기다리고 있어요. 타라. 오케이. 사람 쫓는다. 사람. 이 사람들은 커플인가봐요. 음, 잘 가라. 지금 이거 뭐 하는 거지? 뭐 하자는 거지, 이거는? 이건 뭐 하자는 거지? 아, 리뷰해달라고? 자, 이 운전대. 이 색깔. 색깔은 파란색이랑 노란색이 메인 색깔이고요. 그리고 입구랑, 네, 요거는 범버카 몇 달러짜리냐면 이만 오천, 이만 오천 달러짜리거든요. 이만 오천 달러. 이만 오천 달러면은 별로, 이만 오천 달러면 별로 없는 거 아닌가? 이 정도. 돈이 이 정도면은.